그래서 제목은 부활하신, 부활 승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사명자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땅에는 여러 가지 신들이 있습니다. 각자 자기 신들을 찬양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리고 자기 믿는 최고의 신이다라고 이렇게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흔적이 없어요. 흔적이 없다는 것은 또 따지고 보면 우리 예수님도 무덤이 없지요. 승천하시니까 하였어요. 그러나 부활한 것은 부활하신 것 분명하기 때문에 부활을 증거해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에 승천한 것을 증거해라. 성경은 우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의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부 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그리고 증거하시, 증거해야 됩니다. 또 승천한 걸 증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에 대한 간절한 그 뜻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절대적으로 성경 그대로 만들어서도 안 되고 성경 그대로 우리는 증거자로 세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증거하면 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증거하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당신의 몸을 만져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당하신 깊은 상혼을 지닌 몸을 맡기는, 맡기셨습니다. 만져봐라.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자신의 영이 아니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확신시켜 주기 위해서 또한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 예수님을 제자들과 함께 또한 음식도 같이 잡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반드시 부활하셨고 바로 또 뼈와 살을 가지신 예수님이다. 그것을 보이시기 위해서 식사하는 것도 같이 하셨고 만져보라고 하는 것도 그렇게 보이신 겁니다. 그리고 또한 구약의 선지자들을 위해 예언에 예언되어 있던 모든 들이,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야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씀인 것입니다. 하시고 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킵니다. 즉 율법서, 두 번째 선지서, 성문서를 총괄해서 부른 말씀인데 그 속에서 시편에 있는 성문서를 특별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대표적인 성경 그 에, 에, 율법서, 선지서 또는 성문서 중에 율법, 특별히 성문서 시편을 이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을 바쁘게 다니셨어요. 못한 일들을 다 가르쳐 주시고 권면하고 이렇게 해서 분명히 살아계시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시고 각 곳으로 다니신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모든 예언이 성취되어야 한다는 뜻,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일차적인 결과는 성경을 성취했다. 성경에 기록, 기록된 것을 성취했다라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 부활의 결과로 이루어진 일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부활이 어떤 부활 후에 일어났던 그 모든 일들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전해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확실히 부활하셨다 라는 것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 각인을 시켜야 됩니다. 각인이 안 되면은 이게 어떻게 되면 양신을, 양신 역사, 양신이 역사한다는 것은 뭘 말이야? 두 가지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성령의 마음과 사탄의 마음. 그건 뭘 말이야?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때로는 성령을, 주님을 얘기하면서 때로는 사탄을 얘기를 하고 우상성경을, 우상성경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확실성 있는 예수를 믿어요. 예수는 확실합니다. 예수는 절대적인 예수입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들은 확신이 없기 때문에 말하다 보면은 이중 삼중의 말을 하게 돼요. 그럼 어떤 조냐? 사탄이 그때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에 무장되어 있어, 깨어 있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어느 순간에 말씀을 전하이나 듣느니 어느 순간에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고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믿지 아니하면 어느 순간에 내가 헷갈리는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올바로 가면 갈수록이 올바로 정신적으로 그리스도에 박혀 있어야만이 죽은 사역도 우리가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확신하게 알 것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신 후 보시고 음식을 먹는 우리에게 하신 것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의 행전 십 장, 십, 십 장 사십일 절에 무슨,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있느냐 하시고 예수께서 그 먹을 것을 좀 달라고 하신 것이냐. 왜? 확신을 주기 위해서. 우리 사람들은 기분이 좋을 때는 확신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분이, 내 기분이 없을 때는 헷갈리는 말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말을 일반적인 말 들으면 어, 믿음이 확실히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은 믿음과 동떨어지는 말을 한다는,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더 찢어져야 되고 더 채워져야 되고 더 아구까지 그리스도가 채워져야만이 돼요. 그래서, 그래서 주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준다. 그래서 성령은 내 안에 오시면은, 임재하시면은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권면하고 우리 길을 인도해줘요. 말을 하게 만듭니다. 말씀을 시장, 시장, 시장 길을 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심을 믿지 못한 제자들에게 음식을 잡심으로 자신의 유령이나 환상이 아닌 육체를 가진 존재로서의 부활했음을 증명하기 위해 보이기 위함이다. 얼마나 확실하게 의심 없이, 제자들 의심하니까 의심 없이 이렇게 확실성 있게 박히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둘째로 예수께서 승천하신 후 약속된 성령을 주신다. 사십구 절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성령을 가리키는 말씀으로서 성령의 강림하실 것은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약속이 되어 있었고, 요엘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구 절에 보면은 그 후에 내가 내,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 부어줄 것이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말을 하고 확실한 믿음을 갖고 구원의 부활의 승천의 확신을 주위에서 성령 우리에게 부어줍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헷갈리는 말을 하면은 그건 뭔가 잘못됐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사람들의 마음을 역사하셔서 그 마음을 여십니다. 그렇게 해서 성령을 깨닫도록 인도하십니다. 진정 신령한 일은 오직 성령할, 신령한 것으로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십이, 저 고린도 이 장 십사 절. 따라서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일로 인해 마음의 문이 굳게 닫혀 있다면 결단코 신령한 세계를 경험할 수 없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말씀도 성령도 내 안에 계시면 부드러워져야 돼요. 부드러워져야 돼요. 굳어있는 그, 저, 굳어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고, 색소폰을 불고 나니까 이 손하고 막 이거 막 굳어져. 이 손가락이 펴질 않아요. 이게 긴장돼서 그래, 긴장돼서. 어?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를, 예수를 믿으면 마음이 굳어진 마음이 세상에 있는 마음이 풀려져요. 풀려져야 돼요. 왜? 성령은 나를 부드럽게 하는 겁니다. 말씀은 나를 부드럽게 하는 겁니다. 알겠네. 인도하는 겁니다. 나를 아직까지도 몰랐던 하늘의 뜻을 알게 해주니까, 아, 풀어줘야 돼, 풀어줘야 돼. 내가 예전에 알지 못했던 비밀의 일들을 주께로부터 받았으니까, 알았으니까, 깨달아지면은 믿어야 되고, 믿어지면은 순종이 돼야 돼요. 들어나 들어도 홍, 안 들어도 홍, 고대 곧, 곧, 그대로 곧, 곧 있으면 안 돼. 굳었던 사람이, 예, 말뚝 같은 사람이 성령을 말씀과 함께 하면 막 내 마음이 막 부드러 부드러져요. 입술도 부드러워. 이런 역사가 성령의 역사, 말씀의 역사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가는 과정이 우리가 처음에는 그렇다 하더라도 점점 가가면서 만들어져가고 세워져가고 천국 사람으로 살펴져 가는 이와 같은 역사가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모든 있는 것들을 나만이 알고 있고 내 고집으로 알고 있던 모든 것, 혈기와 자존심과 모든 나만이 아는 불순종과 모든 것들이 부드러 다 버리고, 아 이건 필요 없어. 내 안에 주님 앞에 필요 없어. 그러면서 부드러워지고 부드러워져서 하나 된 삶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못하면은 아무리 교회가 사람이 많이 모였다가 하나 되지 못하면 싸움밖에 아니야. 그렇게 큰 교회였어요. 그 교회는 큰데 말씀은 풍부한데 부드럽지 않은 것은 무엇이 잘못 가르치고 있다. 성령을 못 받았어도 사역은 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말씀이 없어서 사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그때 땜질식으로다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생명을 살리겠느냐? 과연 주님이 기뻐하는 그 제물을 받겠느냐? 성령을 못 받았어도 교회에서 내쫓지 않아요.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순종하면 성령의 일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믿는 가치관은 생명의 높은 고부 가치관이에요. 알지 못하는 세상으로 하면 세상으로는 판단할 수 있고 뭐 가치라고 먹을 수 없어요. 이거 이상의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유하기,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그 뜻을 받들고 받아들이는 자가 먼저 된 자요. 오래 믿었으면 뭐니까? 성경 박사만 모릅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올바로 기, 해, 기분, 기분 이 쨍하게 해드리는 것이 된 자가 그분이 최고의 영광을 드리는 거예요. 많이 배워가지고 영광을 받으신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저나 우리 모두는 의로부터 능력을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예수 안에서 굳건히 자리를 지키시라고 말씀합니다. 떠나지 떠날 필요가 없어요. 기도하는 그 장소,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 장소, 성령이 충만한 장소, 내 마음이 하늘나라의 사람이 될 때가, 천국의 사람이 될까, 지킬 수 있는, 예수를 지킬 수 있는, 성령을 지킬 수 있는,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될 줄 압니다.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려면 아무리 선한 사람일지라도 자신의 마음을 열지 못하면 어두운 상태에 묶여 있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성경을 많이 알면 많이 아는 만큼 교만해져요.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건 하나님과는 관계성이 없고 저만이 아는, 저만이 아는 그런 것. 자신만이 아는 선에서 도리어 잔소리밖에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능력, 능력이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가면 갈수록 성령에 더욱 그리워져야 하고 말씀이 더욱 가까워져야 하고 천국이 더 침노를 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능력이 신령한 영으로 채워져 가고 사모하고 또한 뭔가를 그리스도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는 간절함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말씀도 날마다 하지만 남는 것이 없고 빈털터리가 돼서 도리어 이방인 사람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못하고 하면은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어떻게 대해야 되냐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오늘보다는 내일이 낫고 내일보다는 모레가 낫고 발전성 있는 그런 기질을 가져야 돼. <clears throat> 오늘로서 만족을 느끼지 마 말고 내일 있어라고 하지 말고 오늘 할 것은 오늘 다 마감할 수 있어야 돼. <clears throat> 투사와 같은 투견적인 기질이 있다고 보면 한 번 물었다면 끝을 볼 수 있는 투견과 같은 이와 같은 정신을 가져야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나도 살기가 험악합니다. 대화하기도 힘듭니다. 이런 상태에서 내가 살아나려면은 뭔가를 주님 앞에 보여줘야 주님 나를 지키고 성령이 내 안에 오셔 나를 인도함을 받지요. 헷갈리게 하면 사탄이 나를 헷갈리게 만들고 죽게 만들어요. 그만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채워져 있는 존재감에 있는 자가 사탄이 와도 접근을 못해요. 음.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자꾸 뭔가를 밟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도전적인 정신을 가져서 나서지는 생각이 나서지고 변화가 되고 뭘로? 기쁨으로, 감사로, 즐거움으로, 적극적인 사람으로 우리가 그런 삶이 돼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은 이 땅에 확실한 증거를 남기고 승천하셨습니다. 오십 장 오십일 절, 오십, 오십 절 오십일 절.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고 바다 베다니 앞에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저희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리우심이니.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시고 십자가 죽음까지 하셨고 하늘나라 승천하실 때까지 너무나 아쉽고 부족한 게 많은 우리들을 남겨놓고 가시면서 두 손 높이 들고 축복하신 거예요. 그분은 언제 언제 또 오실지는 알 수 없으되 많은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우리가 충만함을 받은 우리들이 보여주고 알게 하고 인도해요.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잃어버리지 말고 늘 함께하는 견고한 우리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베다니는 감람산 동쪽 기슭에 위치한 마을로 예루살렘에서 감람산으로 가는 도중에 위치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확실성은 아직 없어요. 누가는 예수의 승천 장소를 감람산이라 밝히고 있지만은 베다니라는 곳은 가난한 나의 집, 가난한 집이다라고 이렇게 원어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부활하신 후 사십 일간 이 땅에 머무르면서 예수께서 그 세상에서의 사역을 모두 마무리 지시고 성령의 승전을, 승천을 하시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글 개역으로 보면은 알렉산드리아의 사본에는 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않대요. 또 바티칸 사본에도 기록이 되어 있지 않답니다. 승천에. 그리고 에브라임 수리아 이 사본에도 기록이 안 되어 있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복음서에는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주님이 승천하셨고, 예, 참 부활하셨고 승천하셨다. 나서 우리는 조금 더 의심하면 안 돼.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세세히 말씀하시고 알려주시고 자기 육체까지 보이면서 만져봐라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 주님이 어떤 분이다? 확실한 분이다. 우리 또한 예수를 믿는 자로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 이런 것을 증거하고 우리는 바로 전하면 되겠다는 것이다. 몇몇 사본에서 기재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승천은 분명한 사실인 것을 절대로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십팔 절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 하시니라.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반드시 우리는 이와 같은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이제 능력을 받고 그래야 성령을 받아야 되고 말씀을 받아야 돼요. 말씀은 빛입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생명입니다. 성령은 능력이에요. 생명이에요. 성령은 영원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를 믿어질 때 이 능력이 나가서 말씀을 서로 얹으면, 명령하면 이와 같은 역사가 우리, 우리 이 한국에도 처음에 주, 주님 복음을 받아들일 때는 엄청난 능력이 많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가가면서 전부 다 사람들이 흐리고 사람들 의심 많고 이러다 보니까 성령의 역사가 자꾸, 예, 기사 기적이 자꾸 묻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더 열심으로 초대교회 같은 그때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간절한 소망을 가질 때면 이왕에 이왕에 우리가 주님을 믿고 오늘 한다고 마음먹고 있으면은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러한 역사가 우리에게 열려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승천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들을 감당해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지, 못하면은 부끄러운 부끄러운 우리가 꼭 뭐 그런 능력을 나타내면 되는 것이 아니야. 그렇게 해야 우리가 많은 사람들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복음의 결론이요, 구속사역의 완성인 것을 우리가 확신하지요. 때문에 예수님의 생애를 전하는 사복음서의 전자, 저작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서 손을 들어 저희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할 때 저희를 떠나 하늘 올리우시니, 이게 현실로 이루어진 있는 현상인 것을 우리가 그대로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늘을 올리우심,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예수님의 그 손을 높이 들어 축복하시며 이 땅에서의 아쉬움은 아쉬움을 남기고 잠시 떠나가는 예수님, 그 모습을 우리는 끝까지 배신하지 말고 끝까지 그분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감사합니다.